자, 미국 정부 셧다운 종료 기대감에 시장의 랠리가 나왔어요. 미국 상원이 역대 최장 셧다운 종료를 위한 합의안을 육십 표 이상 찬성으로 통과가 되면서 합의안은 내년 일월까지 정부 자금의 지원을 연장하고 트럼프 대통령 서명 시 즉시 효력이 발휘할 예정인데, 이 소식으로 인해서 다우지수, 에스앤피 지수, 나스닥 지수가 큰 상승이 나왔다. 특히나 에이아이랑 기술주 강세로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되었는데요. 엔비디아가 오 점 칠 퍼센트 상승을 나타내 주었고, 오늘 나온 소식인데, 어, 존 튠 미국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가 오늘 밤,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일 새벽 또는, 어, 내일 오전, 오후 중으로 어, 셧다운이 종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원내대표도 정부 셧다운이 오늘 밤에 종료될 수 있도록 합의에 도달했다라고 이제, 어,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글로벌 증시도 동반 상승을 나타내고 있고 아시아 증시, 유럽 증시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데 투자자 심리가 회복이 된 거죠. 셧다운으로 멈췄던 주요 경제 지표가 재개감이 이제, 이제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고, 특히나 항공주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항공편에 대한 감축 우려 완화와 여행 레저 업종이 특히나 강세를 나타냈다는 점을 보시면 되고, 트럼프 대통령은 내가 들은 협정이라면 어, 이제 여야가 이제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협정에 대해서 나는 지지하겠다. 내가 들은 내용이 사실이라면 셧다운 종료를 위해서 최종 서명 절차의 긍정적인 시그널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된 뉴스를 본다면 어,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씨엔비씨랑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리플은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가교 역할을 강화 중이다. 그리고 총 사십억 달러 규모의 이제 히든노드와 G트레저리를 인수했는데 성공적이었대요. 그리고 리플 프라임 출시로 인해서 기관용 오티씨 현물거래 플랫폼을 진출한다는 소식도 확인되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규제 완화 기조 속에서 어, 리플이 기관 채택이 가속화가 되고 있다. 엑스알피 레저를 기관에 개방해가지고 실사용 유틸리티 확대를 목표를 삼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비트마인과 스트래티지도 이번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저가 매수라고 생각을 해서 디씨에이 전략을 통해서 꾸준하게 매입을 하고 있는데, 비트마인은 이더리움을 십일만 개를 추가 매입했어요. 총 삼백오십만 개를 매입하면서 공급량의 이 점 구 퍼센트를 구매를 했고요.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을 사백팔십칠 개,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해보니까 오천만 달러를 추가 매입했습니다. 총 육십사만 천육백구십이 개, 약 육십구조 원 규모라고 하는데, 이들은 약세장에서 오히려 적극적인 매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값도 지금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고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가 여전하다라는 소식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금가격은 시월 이십사일 이후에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유를 확인해 보니까 셧다운이 종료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완화는 되었으나 하지만 소비자 심리가 최저치와 경기 둔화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안전자산을 사자 선호 심리가 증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은 셧다운 이후에 발표가 될 경제 데이터에 대해서도 이제 주목하고 있는데 연준이 과연 십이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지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도 시장은 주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을 총평하자면 셧다운에 대한 그 이제 우려감이 약간 해소가 되고 있고 불확실성이 완화가 되면서 에이아이, 기술주 그리고 암호화폐 중심의 이 위험 자산에 대한 회복 심리가 붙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트럼프도 합의를 지지와 함께 규제를 완화하겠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구조적인 수혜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